안녕하세요. 토익스피킹 알려드리는 마리아쌤 마토스입니다. 자, 토익스피킹 파트 4 오늘 한번 설명 가볼게요. 자, 파트 4는요, 여러분 주어진 정보를 보고 대답하는 파트입니다. 화면에는 표만 나와요. 표를 볼 수 있는 시간 45초가 주어지고요. 그러고 나서 표와 관련된 질문을 듣고 대답을 하시게 됩니다. 들려주는 질문은 화면에 나오지 않으니까요. 들으실 때 집중해서 의문사를 잘 알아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듣고 나서는 각 3초의 준비 시간을 주고요. 15초, 15초, 30초 이내에 답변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같이 살펴볼 표는요, 개인 일정입니다. 한 사람의 일정표를 여러분이 답변을 해줘야 될 수 있어요. 주로 상황은 그 사람이 본인의 플래너, 자기의 어떤 다이어리 아니고 플래너인 거 아시죠? 그런 계획들을 적어 놓은 거를 사무실에 두고 나갔고 여러분은 사무실에 남아있는 직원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나 있지? 내일 아침 첫 회의가 몇 시지? 누구랑 하는 거지? 라고 물어봐요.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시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를 풀기 전에 제가 이제 많이 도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이런 공식을 한번 외워갈까요? 자, 상대방의 일정이에요. 나는 안 해요. 너가 할 거야. 그래서 자, 너는 회의를 하게 될 거야. You will have a meeting. 아니면 너 누구랑 식사하게 될 거야. You will have lunch with 누구랑 at 어디서 이런 거 기억해 주시고 너 어디 어디로 견학 가게 될 거야. You will go on a tour 라든지요. 또는 이제 취소된 일정이 나옵니다. Something something 어떤 어떤 거를 was scheduled 하려 했었지만 그거 취소됐어. It has been cancelled. 혹은요, 그거 언제로 날짜 변경됐어. It has been moved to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요, 여러분한테는 이쪽에 띄워드리고 저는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이 표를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은 미셸 홀이라는 그죠? 커피 하우스의 사장님의 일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커피집 알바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전화 왔을 때 이 미셸 씨의 일정을 정확하게 표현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주로 학생들과 뭘 하냐면요. 이 표를 문장으로 읽어내는 연습을 보통 먼저 해요. 자, 표 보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전화를 거시는 분이 미셸 씨니까는 내가 누구지? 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죠? 자기가 누군지, 어느 직책인지, 그 다음에 무슨 날짜인지도 지정을 하면서 물어봅니다. 그 내 플래너에서 그 11월 29일 November 29th 거기 일정 좀 말해줄래? 라고 시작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개인 일정 나왔을 때는 제목 부분에 이름만 확인하시고 각 시간대별로의 정보 처리만 하면 된다. 이렇게 딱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9시부터 제가 천천히 한국말 한 번, 영어 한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모의고사 문제로 이어질 테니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답변이 되니까요. 잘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당신은 매니저님과 함께 월간 판매에 대해서 검토하게 될 거예요. From 9 to 10 a.m., you will review the monthly sales with the manager. 자, 아침 10시부터 또 11시까지요. 카페에 현금 지급기 시스템 업데이트를 하실 거예요.
From 10 to 11 a.m., you will update the cafe cash register system. 자, 오전 11시부터 낮 12시까지는요, 락시 존인 사람이랑 면접을 보실 거예요. 이 면접 목적은 매니저 자리를 위한 거예요. From 11 a.m. to noon, you will have an interview with Roxy John for a manager position. 자, 록시 씨는 아직 매니저가 아니에요. 매니저가 되기 위한 면접이 되겠습니다. 자, 낮 12시부터 1시까지는요, 점심 회의를 하실 거예요. 블루 카페에서 마케팅 고문관과 함께. From noon to 1:30 p.m., you will have a lunch meeting with a marketing advisor at Blue Cafe. 자, 1시 반부터 또 2시 반까지요. 요게 배관원이에요, 여러분. 배관 얘기할 때 B는 묵음이에요. Plumbing 아니고 plumbing, plumbing입니다. 배관원과 이제 회의가 있으세요. From 1:30 to 2:30 p.m., you will have a meeting with a plumbing technician. 자, 2시 반부터 또 3시 10분까지요. 행크 스테이시라는 사람과 면접을 볼 거고요. 바리스타 자리를 위한 겁니다. From 2:30 to 3:10 p.m., you will have an interview with Hank Stacy for a barista position. 자, 오후 3시 10분부터 4시 50분까지는요. 예산 보고서를 검토하시게 되겠습니다. From 3:10 to 4:50 p.m., you will review the budget report. Review는요, 검토도 되지만 검토하다란 동사도 되니까요. 이렇게 동사로 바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이 표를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 풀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다음 영상으로 넘길 텐데요. 실제 문제 화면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고 direction부터 넣을게요. 지시문 듣고 표를 45초 동안 준비 시간 주는데 이 표를 어떻게 문장으로 읽었더라 다시 한번 더 상기시키고요. 7, 8, 9번 문제가 흘러나옵니다. 문제를 듣고 답변하는 연습을 지금 한번 해보시죠. Go!
Maria's TOEIC Speaking Class. Part 4. Directions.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answer three questions based on the information provided. You will have 45 seconds to read the information before the questions begin. You will have 3 seconds to prepare after you hear each question. You will have 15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7 and 8, and 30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9.
Begin preparing now.
Maria's TOEIC Speaking Class, Part 4, Practice 5. Hi, this is Michelle Hall calling regarding my schedule. I received a copy of the upcoming week's schedule in advance, but I seem to be missing a day. Can I ask you a few questions regarding the 29th? What is the first thing on my agenda? What time does it begin?
Begin preparing now. Begin speaking now.
A friend of mine is visiting me from out of town, and I would like to have lunch with him. Having lunch with my friend is not a problem, right?
Begin preparing now. Begin speaking now.
I am supposed to conduct interviews that day. Can you tell me all about the scheduled interviews on that day?
Begin preparing now. Begin speaking now.
네, 여러분 문제 한번 잘 풀어보셨나요? 자, 이 표를 보고 답변하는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요. 풀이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7번에서는 뭘 물어봤나요? What is the first thing on my agenda? 내가 할 일 중에서 first thing, 첫 번째 거가 뭐지? What time does it begin? 언제 시작해? 나 첫 번째로 할 일이 뭐고 시작 시간이 언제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 줄을 읽어버리시면 돼요. 이 질문에 대해서 딱 대답을 다 하면 좋겠지만, 듣기 실력이 완벽해서 막 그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거나 학원을 찾아오거나 이렇게 힘들어 합니다. 그러면 제가 드리는 꿀팁은요.
First만 들리면 첫 번째 줄을 다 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컨셉은 과하게 친절하게입니다. 자, 무엇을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시작 시간을 물어봤는데, 아, 시작 시간부터 끝 시간까지 사장님 이런 걸 하시게 됩니다. 누구와까지 설명을 다 해주는 거죠. 제가 200점 만점이 나오지 않습니까? 과하게 친절한다고 점수를 까진 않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firstly from 9 to 10 a.m. 9시부터 10시까지 you will review monthly sales with the manager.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가볼게요. 8번에서는요. 자, 원어민들에게 표현을 한다고 해요. My friend라고 하지 않고요. 상대방하고 얘기할 때, 왜냐면 엄청 선 끊는 느낌이잖아요. 내 친구가, 네 친구 아니지? 내 친구야. 이런 느낌이 아니라 a friend of mine, a friend of mine. A는 어때요? 되게 불특정한 엄청 많은데 그 중에 그냥 하나잖아요. 그래서 내 친구 중에 그냥 한 명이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해요. My friend보다 a friend of mine 이렇게 부드럽게 시작을 많이 하고요. Is visiting me from out of town. 멀리서 나를 보러 와. And I would like to have lunch with him. 그와 함께 점심 식사를 하고 싶어. Having lunch with my friends is not a problem, right? 친구랑 점심 식사하는 거 문제 안 되지? 그렇지? 라고 물어봤어요. 여기서 또 학생들이 yes, no를 할지 좀 많이 고민을 하세요. 영어는 뭐 부가의문문을 물어봤든 뭐 어떻게 좀 부정문으로 물어봤든 간에 내 입장에서 그 문장을 평서문으로 받아들여서 자, 여기서 문제가 안 되지? 라고 물어봤지만 문제가 되면 yes예요. Yes, that can be a problem. 아, 문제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근데 이제 yes, no가 힘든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뭐예요? 토익 스피킹은 어때요? 말하기 시험이니까 자기가 또 살짝 둘러가면 돼요. 요때 드린 꿀팁이요. Well, I think you got the wrong information. 잘못 아신 것 같아요. 라고 하시고 올바른 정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질문에 대해서 yes, no 너무 고민하지 말자. Well, I think you got the wrong information. 뭔가 잘못 정보가 간 것 같습니다. 하고 바로 고치시면 되세요. 점심시간에 친구랑 식사를 하시면 안 되죠. From noon to 1:30 p.m., you will have a lunch meeting with a marketing advisor at Blue Cafe. 건물 단위는 at으로 봅니다. 되시겠죠? 요거 넣어주시면 되는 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에서요. I'm supposed to conduct interview that day. 그날 내가 면접을 보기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 Can you tell me about the scheduled interviews on that day? 그날의 일정에 대해서 다 말해주겠니? Sure. 자, 일단은 나한테 부탁을 했으니까 물론이죠 라고 시작을 하시고 두 가지 인터뷰가 잡혀 있습니다. There are two interviews scheduled. 자, 우선 첫 번째로는요. First, 첫 번째, 먼저 하는 행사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From 11 a.m. to noon, you will have an interview with Roxy John for a manager position. 이렇게 잡아주시고, next, from 2:30 to 3:10 p.m., you will have an interview with Hank Stacy for a barista position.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파트 4는요. 주어진 정보를 보고 질문에 답을 드리는 건데 이제 물어본 거에 대해서 뭔가 뭐 누락시키거나 아니면은 순서가 바뀌었다거나 전치사가 틀렸다거나 그렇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30초라고 해서 30초를 굳이 채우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이 답변을 하시고 한 뭐 7초에서 8초가 남았더라도 물어본 거에 대답을 다 하셨으면 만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파트 4 한 세트 풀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